웨이중은행은 이천이십일 년 후룬리포트가 발표한 유니콘 기업 랭킹에서 징둥테크와 공동으로 세계 십일 위, 중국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기업과 개인을 대상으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웨이중은행은 중국 최초의 순수 민간은행이자 최초의 순수 온라인 은행이며 중국 열아홉 개 민영은행 중 자산규모 일 위의 은행입니다. 웨이리따이는 위챗 또는 큐큐 사용자를 대상으로 최고 이십만 위안까지 무담보로 대출해주는 상품입니다. 웨이에따이는 기업 대상으로 최고 오백만 위안까지 최단 일 분 내 무담보로 대출금을 지급하고 수수료 및 중개비를 면제해줍니다. 웨이처따이는 자동차 구매자 대상의 신용대출 상품으로 중고차 거래상들과 협업하여 차 가격의 오십 퍼센트를 대출해줍니다. 샤오어 화채는 최고 한도 오만 위안의 소액 신용대출 상품이며 웨이중 블록체인은 웨이중은행이 개발한 블록체인 기술 브랜드입니다. 마화텅은 천구백칠십일 년 광동성 동방현 출생으로 웨이중은행의 씨이오 겸 이사회 의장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장즈둥 등 대학 동기들과 함께 텐센트를 설립하였고 삼 개월 만에 피씨용 채팅 플랫폼 큐큐를 발표했습니다. 이천사 년 텐센트 그룹은 설립 육 년 만에 홍콩에서 상장하였으며 이천십일 년 모바일 피씨 겸용 채팅 플랫폼 위챗을 출시했습니다. 마화텅은 공산당 당 간부의 가정에서 태어나 풍족한 유년 시절을 보냈으며 선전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재학 시 천재 해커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대학 시절 피씨 보안 솔루션을 만드는 데 기여했고 졸업 후에는 아이티 통신업체에서 오 년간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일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중국 주식시장이 호황기에 접어들었고 이때 마화텅은 친구와 함께 주식 투자자를 대상으로 주식 분석 프로그램인 굿바카를 개발하여 자금을 만들었고 이 자금은 텐센트 설립의 기반이 됩니다. 마화텅은 외국 성공 모델을 벤치마킹해 중국화하는 탁월한 경영 감각을 가진 것으로 평가되나 반대로 외국 시장을 모방하고 폐쇄적인 중국 시장을 독점했다는 비판도 받고 있습니다. 마화텅은 최고의 부자이자 최고의 자선사업가이지만 내성적인 성격으로 인터뷰 및 대외 행사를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품을 직접 체험해보는 것을 중시하여 직원들은 그를 최고 체험 책임자로 부르기도 합니다. 구민은 천구백칠십사 년 출생으로 명문 홍콩 중문대학 공상관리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이천구 년 중국 핑안그룹 부총경리를 지냈으며 이천십사 년 웨이중은행 이사장에 취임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인 리난칭도 핑안은행 고위직 출신으로 이천십오 년 웨이중은행 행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웨이중은행의 최대 주주는 중국 최대의 소셜네트워크 서비스 기업인 텐센트입니다. 웨이중은행은 텐센트가 보유하고 있는 막대한 유저 개인정보와 위챗페이 거래 내역 등의 데이터를 활용하여 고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웨이중은행은 설립 초창기부터 자사만의 과학기술 역량을 키워왔으며 금융과학기술 인프라 서비스 시스템을 구축하여 고객 및 제휴협력사를 대상으로 원가를 절감하고 양질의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웨이중은행은 온라인 구매 행위가 익숙한 중국의 신세대 소비자를 대상으로 기존 은행과 차별화된 간편한 가입 절차와 완화된 대출 조건 등을 바탕으로 입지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웨이중은행은 텐센트의 기술을 은행 업무에 적용하여 거래 리스크를 완화하고 원가 절감 등으로 기존 은행과의 파트너십을 이끌어냈습니다. 플랫폼 기업들이 과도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자 정부는 이를 통제하기 위해 불공정거래 행위와 독점 방지를 구실로 규제를 강화합니다. 웨이중은행은 열아홉 개 민영은행 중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다른 은행들과의 치열한 경쟁이 불가피합니다. 특히 인터넷 은행 중에서는 왕상은행과 양강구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최근 웨이중은행의 자기자본 비율은 지속 하락 추세이며 소비자 신고가 많아 기업 이미지에 부정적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